동몬.
하나, 둘, 셋! 가자! 존나 신기하네. 오.
자, 우리 배 안에 가방 확인하시고
오.
조심하고 잘 가요.
오. 오. 와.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 친구들 타러 오세요. 자, 내릴 때는 한 사람씩 내리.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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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티컵 돌아라 티컵 출발. 우리 가운데 있는 핸들 마구마구 돌려주시면 라인 속도 같이 빠르게 돌아가요. 우리 티컵이 너무 어지러우시다면 가운데 있는 핸들 꽉 잡아서 멈춰주실게요. 반대로 너무 느리시다면 핸들 마구마구 돌려주세요.
멈추지 않으시면 가운데 있는 핸들 꽉 잡아서 멈춰주실게요.
아, 어, 죽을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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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할 뻔했어.
아까 처음에 너네들이 제일 빨랐어.
진짜?
야, 눈에 띄게.
하나, 둘, 셋. 짠! <laughs>
꽤 높은데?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머리, 머리 옆으로 하고
나 해봤어. 김태훈한테 이해를!
아, 무서워요?
재밌죠?
자, 뮤직익스프레스에 오신 여러분들 매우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호흡에 맞춰 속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다 같이 재밌으면 소리 질러! 다 같이 붉은색 사이 산소를 자, 혹시 많이 어지러우세요? 어린이 친구들한테만 물을게요. 많이 어지러워요? 자, 앞으로 한 바퀴만 가볼게요. 자, 앞쪽으로 한 바퀴만 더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박수! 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운행곡은. 자, 아쉽지만 이번 운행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많이 어지러워하는 어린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
동몬.
삼십오 분 걸리는데?
무서운데? <laughs>
예쁘다.
어, 나 이 소리가 제일 싫어. 오, 우와, 저거다, 저거, 저거, 저거. 스카이, 스카이. 오, 씨. 어. 오, 저거 봐.
이 안전벨트 제대로 된 거 맞겠지?
몰라. 우리 이거 떨어질 건가 봐.
뭐 삼백오십 도 없지?
어, 서, 그냥 떨어지기만 하는 것 같아, 얘네. 어, 나, 우와. 오, 와. 아, 너무 무서워. 어, 야. 아, 아, 잠깐. 어.
한 개를 넘어 속도를 올려 메가스윙 스윙 출발합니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메가스윙 출발. 메가스윙 여러분의 호응에 따라 조금 더 높이 조금 더 높이 올라가려면 많은 호응이 필요합니다. 만세를 할수록 높이 박수를 칠수록 높이 다리는 앞으로 쭉쭉 뻗을수록 높이 올라갑니다. 다리는 앞으로 쭉쭉 안전 발사 잠시 두 손 놓고 자유롭게 자유롭게 만세 만세. 자, 여러분의 함성 소리에 따라 조금 더 높이 메가스윙 올라갑니다. 소리 질러! 너무 좋아요. 구십 도 도착, 구십 도 도착. 신나는 몸을 떠나는 회전권 바이킹 높이에 도착, 회전권 바이킹 높이에 도착하면 엉덩이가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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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회전권 바이킹 높이를 넘어 더 높이 제자리를 돌아가는 레인저 높이 레인저 높이 레인저 높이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 자 스핀 높이 스핀 높이 부메랑 높이 허리케인 높이 더 더 더 높이 높이 올라가면 벌써 메가스윙 하이라이트 벌써 메가스윙 하이라이트 벌써 메가스윙 하이라이트.
메가스윙 뒤에 칠백 칠십, 삼백, 백육십, 자, 백육십 도 재미나게 중층 삼백이십 도 삼백이십 도 삼백이십 도 재미나게 소리 질러! 메가 스윙이다. 메가 메가 스윙. 이번엔 후진 레프트 후진 메가 후진 스윙 후진 메가 스윙 반대로 쭉 쭉 쭉 쭉 쭉 쭉 쭉쭉쭉쭉 올라가는 올라가는 메가 스윙 메가 스윙 메가 메가 스윙 이월드의 명물 메가 스윙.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쉽지만 메가 스윙 마무리. 아쉽지만 메가스윙 여기까지. 아쉽지만 메가스윙 이번에는 여기까지. 아쉽지만 메가스윙 이번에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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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어, 시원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타개를 접어 속도를 올려 메가스윙 준비 출발합니다.
예? 예.
운전 똑바로 안 해요?
아, 죄송합니다. 보험 처리해드릴게요. 오. 오, 명사수인데?
오. 아직 한 발 남았다. 우와! 좌승주, 우정현.
운행 중 날아갈 수 있는 소지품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이제 슬슬 떨어지는 느낌 나.
아, 오른쪽 바이킹 하면서 더 너무 높이 올라갑니다. 이번에 올라갈 때 인사 한번 해볼게요. 반짝반짝, 안녕, 안녕. 안녕, 반짝반짝, 안녕, 안녕. 용기 내서 만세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만세. 만세. 소리 한번 크게 질러볼게요. 소리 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아, 좋아요. 자, 만세하면서 소리 질러! 만세하면서 소리 질러! 좋아요. 다 같이 높이 높이 올라갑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일로 와! 정현이, 정현이! 정현이, 정현이! 야! 목표물 발견! 이야! 핸들 돌려!
안녕. 오늘 다섯 시부터 이용하는 이월드 야간권을 끊어서 이렇게 이월드에서 하루 종일 놀아봤는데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나는 범퍼카, 마지막에 범퍼카를 탔는데 처음 타봤거든.
어.
아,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나는 그 이름은 생각 안 나는 카방권이었었나? 롤러코 카멜백 맞아.
카멜백, 카멜백. 어.
롤러코스터처럼 타는 건데 그게 진짜 재밌더라고.
어. 그러면 이월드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나는 이월드 처음 방문을 했는데 놀이기구들이 대체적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았고 애기들이랑 가족들까지 많이 와서 즐기는 모습을 보니까 나도 다음에 가족들이랑 또 오고 싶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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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주는?
나도 이월드 대체적으로 되게 재밌었는데 단지 아쉬운 거는 이월드 꽃은 여기 팔십삼 타워라고 제일 높은 타워 있거든.
어. 팔삼타워. 어.
저기서 이제 전망 보는 게 가장 좋은데 저거를 못 봐서 아쉽기도 하고 대체적으로 다 재밌었고.
이렇듯 사실 별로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뭐 후룸라이드도 그렇고 범퍼카도 그렇고 뭐 자이로스윙도 그렇고 퀄리티 있는 놀이기구도 많고 전체적으로 시설들이 깔끔하고 잘 되어 있어가지고 한 번쯤 대구에 오면은 꼭 들러볼 만한 그런 놀이공원인 듯 싶습니다.
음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시간 관계상 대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또 이월드 전망대를 못 갔는데 다음에 또 팔십삼 타워에 한번 다시 방문해서 또 그때 한번 또 재밌게 노는 걸로
팔십삼 타워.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막창 먹으러 가자.
갑시다.
Go go! <laughs>
고고!
하나, 둘, 셋. 짠.